딥레이서로 구현하는 자율 주행 시작하겠습니다. 이 장에서 배우는 거는 이제 아마존 웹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framework인 딥레이서에 대해 배우고 어, 딥레이서의 장점은 누구나 간단하게 자율 주행 강화 학습 모델을 훈련시키고 배포가 가능하고 실제로 이 framework로 훈련받은 모델을 탑재한 자동차도 출시되었습니다. 또한 그 딥레이서에서 사용하는 강화 학습 알고리즘인 피피오 알고리즘에 대해 배웁니다. 먼저 딥레이서를 하기 전에 피피오 알고리즘부터 알아보면은 피피오 알고리즘은 오픈에이아이 팀이 어, 발표한 논문인 근위정책 최적화 알고리즘에서 소개된 비교적 최신 기법이고 어, 로봇 제어, 게임 등 다양한 강화 학습 과제에서 우수성을 입증했고 어, 도타투라는 게임도 우수하게 플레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피오 알고리즘이 만들어진 이후로 오픈에이아이는 주로 피피오 알고리즘을 사용하고 유니티 엠엘도 이제 피피오 알고리즘을 제공하고 어, 다른 다른 다양한 환경에서도 기본 알고리즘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피피오 알고리즘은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정책 경사 방법에 해당하는데 따라서 정책 경사에 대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정책 경사는 기존의 디큐엔과 차이점이 있는데 디큐엔이 가치 함수 또는 Q 함수를 업데이트하는 가치 반복법에 기초하는 반면 정책 경사는 정책 반복법에 기초합니다. 그래서 정책 경사와 정책 반복법은 특정 상태에서 취하는 행동의 확률 분포로 이루어진 정책 네트워크를 학습시킨다는 점의 차이가 있는데 이건 후에 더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디큐엔과 비교할 때 정책 경사의 장점은 디큐엔은 일단 그 학습 단위가 에피소드로 이루어져 갖고 각 상태에 맞는 행동을 트리 형태로 저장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저번에. 근데 그러니까 각 상태에서 행동을 저장하기 때문에 정해진 행동밖에 나올 수 없는데 정책 경사에서는 그 행동을 취할 확률을 저장을 해갖고 어 그래서 확률을 저장하기 때문에 확률 분포를 정규 분포로 가정하고 샘플을 진행하면 에이전트의 연속된 행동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책 네트워크는 확률 분포를 기반으로 해서 행동을 선택하기 때문에 어, Q, Q 학습에서 epoch 넣어갖고 호기심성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무작위성이라고. 근데 그런 별도 계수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행동에 대한 확률만 정의하기 때문에 그래서 기존 정책을 그대로 준수하여 에피소드를 진행해도 무방하기 때문에 정책 경사는 정책 이탈 off policy가 아닌 on policy 기법에 속합니다. 정책 경사의 순서는 어, 정책 파라미터, 이거는 이제 정책의 파라미터는 행동을 한 확률이에요. 확률을 무작위로 생성하고 어, 에이전트는 환경 내에서 확률에 따라 행동하며 확인한 일련의 상태와 보상을 샘플로 취한다. 그래서 특정 행동, 행동으로 인한 보상을 보고 그 보상이 기대값보다 높으면 해당 행동의 확률을 증가시키고 기대값보다 낮으면 해당 행동의 확률을 감소시킴으로써 학습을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딥레이서를 보면은 이제 딥레이서가 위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아마존에서 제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습 그대로 진행하시면은 어, 아마존 웹사이트 들어가셔서 딥레이서 서비스 들어가셔서 이제 자기만의 자동차를 만들어요. 자동차를 만들고 여기서 보시면 이제 단일 카메라를 사용할지 듀얼 카메라를 사용할지 그리고 라이더 센서도 넣을 건지 이런 걸 설정할 수 있는데 어, 카메라를 여러 개 조합하면은 뭐 장애물 회피와 같은 복잡한 과제를 잘 수행할 수 있어요. 눈이 많으니까 장애물을 더 잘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당연한 건데 그만큼 학습 시간이 길어지겠죠. 학습 수렴도도 낮아지고. 그래서 시간 단축을 위한 타임 트라이얼은 타임 트라이얼은 이제 장애물을 피하는 목적이 아니라 최대한 빠르게 트랙을 도는 목적인데 그런 과제에서는 단일 카메라로 훈련할 때 더 높은 성능을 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정해주고 모델을 만들어서 이제 자동차를 만들었으니까 얘가 학습할 모델을 만들어줘야겠죠. 그래서 create model 눌러서 모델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모델 이름 보통 사용한 알고리즘이랑 자, 자동차의 색상 그리고 어떤 목적으로 만들어졌는지 이렇게 지정합니다. 그리고 시뮬레이션 환경을 설정하는데 다양한 엄- 진짜 많은 트랙이 있는데 이제 딥레이서, 딥레이서를 처음 시도해 보는 거니까 이, 이 맵이 있는데 이 맵이 장애물도 없고 폭이 커요. 도로의 폭이. 도로의 폭이 크기 때문에 처음 해볼 때는 이 맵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코스를 추천했고 경주 종류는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타임 트라이얼로 설정하고 알고리즘은 원래 피피오 알고리즘만 제공했는데 업데이트돼서 에스에이씨도 지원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이제 피피오 알고리즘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제 다음에 차량 행동 공간을 설정해야 되는데 여기서 행동 공간이 연속이랑 불연, 불연속 방식 중이 방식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이제 연속 연속 행동 방식 공간은 뭐 조이스틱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이동하지만 뭐 어느 정도의 힘으로 이동할지까지 조이스틱을 천천히 그러니까 살살 내밀면은 천천히 가고 그냥 쭉 제끼면은 빨리 가고 그런 행동을 연속이라고 하고 불연속은 그냥 키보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보드로 자동차 운전할 때 그냥 앞방향키 누르면 정해진 속도로 앞으로 가고 뒷방향키 누르면 정해진 속도로 뒤로 가죠. 그게 불연식 방, 불연속 방식입니다. 그래서 피피오 같은 정책 경사 방법은 두, 둘, 두 환경 모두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은 이제 피피오 알고리즘 더 알아보기 위해서 그냥 단순한 불연속 방식 행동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행동 공간을 discrete action space로 설정하고 조향각 세분을 삼, 이게 어, 최대 조향각을 삼십 도로 설정하면은 이제 이게 조향각 세분이 무슨 뜻이냐, 각도를 설정할 수 있는 범위예요. 그러니까 삼십, 삼십 도로 설정했으니까 얘는 이제 마이너스 삼십 도, 영 도, 삼십 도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한 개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속도 세분을 일, 최대 속도를 삼. 그러니까 얘는 속도를 삼밖에 못 내요. 고정적으로. 속도를 줄이거나 늘릴 수 없고 속도를 삼으로 설정해 놓으면 그냥 무조건 삼으로 달립니다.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위에서 만들어뒀던 차량의 모델을 적용할 차량을 선택하고 다음을 누르면 이제 그 다음에 보상함수를 설정할 수 있어요. 보상함수를 잠깐 보시면은 얘, 여기에서 보상함수는 트랙의 중앙선에 중앙선으로부터 거리를 계산해서 보상을 줍니다. 그래서 중앙선에 가깝게 달릴수록 더 높은 보상을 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만약에 주, 도로 밖을 벗어나거나 부딪히면 보상을 뺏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딥레이서를 실행하면 이제 알아서 초, 훈련을 초기화시킵니다. 초기화시키고 한 십 분 정도 기다리면은 이제 진행 중이라 뜨면서 실시간으로 얘가 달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실시간으로 보상, 보상값과 트랙을 얼마나 완주했는지 그래프가 출력됩니다.
그래서 훈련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면은 이렇게 그래프가 출력되고 끝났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개선을 할 수 있어요. 모델 개선. Start evaluation 이게 보이죠? 이걸 누르면 이제 모델 개선을 시작해요. 근데 모델 개선할 때 학습에 사용됐던 트랙 말고 다른 트랙도 사용할 수 있는데 이제 저희는 동일한 환경에서 시험하기 위해 동일한 트랙을 선택했습니다. 동일한 트랙을 선택하면은 어, 학습이 좀 잘 못 돼갖고 트랙 완주율이 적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학습이 안 된 걸 갖고 왔는데 피피오 알고리즘이 그만큼 파라미터에 민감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학습이 안 된 모델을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강화학습은 피- 파라미터에 매우 민감하고 적절한 파라미터 설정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었고, 그 요약하자면은 피피오 알고리즘은 구현하기 쉽지만 구현 난이도에 비해 좋은 성능을 보인다. 하지만 파라미터에 민감하여 파라미터 설정이 중요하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